남과 비교하는 순간 그대는 자신을 잃는다. 누군가와 자신을 비교하는 마음, 그것이 괴로움의 시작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보다 잘난 사람을 보고 조용히 마음속에서 자신을 깎습니다. 그러나 그 비교는 언제나 나를 작게 만들고 행복을 앗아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비교는 어리석음의 첫걸음이다. 남의 성공이 나의 실패가 아니며 남의 속도는 나의 가치가 아닙니다. 꽃은 서로를 비교하지 않습니다. 봄이 오면 각각의 색으로 피어날 뿐입니다. 그대도 그대만의 때가 있고 그대만의 향기가 있습니다. 누군가를 부러워하는 대신 오늘의 나를 인정하고 조금이라도 성장한 자신을 칭찬하세요. 행복은 남의 삶을 바라볼 때가 아니라 내 삶을 이해할 때 피어납니다. 비교를 내려놓는 순간 그대의 마음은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